유튜브 Car Scope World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출시 예정인 가장 기대되는 럭셔리 전기 SUV 중 하나인 제네시스 GV100을 깊이 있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한 단계 진화한 것이 아니라 제네시스 디자인 언어와 기술, 그리고 전동화 비전에 있어 대담한 도약을 보여줍니다. GV100을 마주하는 순간 이 차가 특별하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막힌 디지털 crest 그릴과 함께 ultra slim dual line LED 헤드램프로 구성되어 미래적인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모든 곡선과 라인은 고급스러움을 담고 있지만 그 고급스러움은 절대 과시하지 않습니다. 은근하게 드러나는 세련미가 돋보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늘씬하게 뻗은 실루엣이 보이고 23인치 대형 에어로 휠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Flush door handle, frameless door, 유리 지붕이 tailgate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며 제네시스 역사상 가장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SUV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은 날렵하면서도 우아하며 전면부 디자인을 반영한 wrapping 스타일 LED tail lamp로 낮이나 밤이나 확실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단순히 멋진 외관만을 자랑하지 않습니다. 제네시스는 성능 또한 정교하게 설계했습니다. GV100은 현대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 M 위에 구축되었으며 이는 높은 주행거리와 강력한 출력, 유연한 구조를 모두 가능하게 합니다. Dual 모터는 최대 580마력의 출력을 내며 고성능 모델 기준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4초 이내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마치 개인 전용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입니다. GV100의 인테리어는 제네시스의 창의력이 집약된 공간입니다. Pillar에서 pillar까지 이어지는 파노라마 디지털 대시보드에는 AI 기반 인포테인먼트와 클러스터가 통합되어 있어 실시간 차량 정보, 내비게이션, 그리고 wellness 상태까지 제공합니다. Steering wheel은 최소한의 디자인으로 사각형 형태의 haptic 피드백과 터치식 컨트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단순한 통풍, 열선 기능을 넘어서 운전자의 자세, 주행 모드, 그리고 생체 인식 센서를 통해 감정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뒷좌석은 reclining 기능이 있는 executive 시트와 독립형 엔터테인먼트 스크린, 음악이나 분위기에 맞춰 변하는 ambient light, 시간대에 따라 향이 바뀌는 fragrance 시스템까지 제공되어 VIP 승객을 위한 공간이 완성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28개의 스피커로 구성된 Bang & Olufsen 4D 시스템으로 차 안에서 극장 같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GV100은 단순한 안락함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분리형 tailgate를 열면 평평하고 넓은 적재 공간이 펼쳐지고 뒷좌석은 전자동으로 접히며 자동 수평 유지 기능과 함께 장비를 위한 클리닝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닛 아래에는 엔진 대신 추가 적재 공간인 frunk가 마련되어 있어 150리터의 추가 수납이 가능합니다. 충전 성능도 최첨단입니다. GV100은 800V 초급속 충전을 지원해 10%에서 80%까지 단 18분 만에 충전이 가능하며 V2L 기능을 통해 차량 자체로 가전제품이나 가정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단순히 프리미엄 EV 시장을 목표로 삼은 것이 아니라 그 기준 자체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조용하고 스마트하며 눈부시게 아름다운 GV100, 이것이 바로 미래 럭셔리 모빌리티가 지향하는 방향입니다. 공식 출시가 가까워질수록 더 많은 정보와 리뷰를 Car Scope World에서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